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분석한 착륙하는 항공기 주변의 공기 흐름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전산유체역학 기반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산유체역학 Computational Fluid Dynamics 혹은 씨에프디는 무엇일까요? 전산유체역학은 전산 코드를 이용하여 주어진 제한된 계에서 유체역학 지배방정식의 근사해를 구하는 방법 또는 제한된 구역에 존재하는 유동을 모사하는 방법이라고 정의됩니다. 간단하게 유동을 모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사된 유동은 유체의 흐름 파악과 거동 연구에 사용됩니다. 유동을 모사하는 방법인 전산유체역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죠. 물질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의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중 액체와 기체 상태로 존재하는 경우를 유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압력차가 있다면 이 유체는 흐르게 되는데 이 흐름이 바로 유동입니다. 유체의 흐름인 유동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양치를 할 때, 커피를 저을 때, 출퇴근길에 부는 바람, 내리는 비, 강, 배, 우주선, 비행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모든 곳에서 유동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동을 이해하기 위해 과거 수세기 동안 많은 과학자들은 유체와 유동을 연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는 수학적 접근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실험적 접근이 있습니다. 수학적 접근은 여러 가지 가정을 사용해 유동현상을 아주 단순화시키고 이를 바탕으로 한 수학식을 사용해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유체역학에서 대표적인 방정식인 베르누이 방정식이 하나의 예입니다. 이 방정식은 비점성, 비압축, 정상, 원디 등 많은 가정을 바탕으로 유동현상을 간략하게 나타내는 식입니다. 이런 수학적 접근은 수학식을 얻고 계산을 하기 때문에 exact solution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가정과 단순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죠. 이때 잘못된 가정이 포함된다면 아주 틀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즉, 적절한 가정이 필요합니다. 다른 방법인 실험적 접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실험적 접근은 프로토타입을 생산하고 실제 현상을 재현하는 실험을 통해 유동현상을 관찰하고 물성치를 직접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관측하고자 하는 현상을 재현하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에는 큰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비용과 시간입니다. 항공기 실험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항공기 형상에 따른 공기 흐름을 측정하는 실험을 하기 위해선 우선 항공기를 제작해야 합니다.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겠죠. 외형이 다른 항공기들의 같은 실험을 반복한다면 이 비용과 시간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또 다른 현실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이 풍동은 세계에서 가장 큰 풍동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크기의 항공기를 실험하기에는 이 풍동의 크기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험적 접근법을 사용하면 가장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목표에 따라서 센서의 종류와 위치를 특정해야 되기 때문에 실험 준비 단계에서 실험 목적이 확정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수학적 방법과 실험적 방법의 장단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수학적 방법은 정확한 일반해를 구할 수 있지만 복잡한 문제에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실험적 방법은 정확한 유동 특성 확인이 가능하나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두 방법 모두 장단점이 확실하게 존재합니다. 이 두 방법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전산유체역학이 컴퓨터 기술의 발전과 함께 개발되었습니다. 전산유체역학은 유체역학 지배방정식의 근사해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수학적 접근으로는 계산할 수 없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또 프로토타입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실험 대비 적은 비용과 시간으로 유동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산유체역학이 다른 두 방법보다 훨씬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전산유체역학으로 계산 시 계산 과정에 발생하는 여러 오차로 인해 정확한 결과인지를 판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험이나 수식을 통해 씨에프디의 결과가 유효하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즉, 세 가지 방법은 서로 상호 보완적이죠. 그렇지만 비용과 시간이 적게 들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산유체역학이 가장 현실적인 유동해석 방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전산유체역학은 전산 코드를 활용해 유체역학 지배방정식의 근사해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때 유체역학 지배방정식은 무엇일까요? 가장 일반적으로 전산유체역학에서 사용되는 지배방정식은 나비에스토크스 방정식입니다. 이 방정식에는 질량 보존, 운동량 보존, 에너지 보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방정식들만 풀 수 있다면 유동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방정식들은 매우 복잡한 비선형 편미분 방정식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일반해 제너럴 솔루션을 계산할 수 없죠. 실제로 이천 년에 선정된 칠 대 난제 중의 하나이고, 이 방정식의 일반해를 푼 사람에게 백만 달러의 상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나비에 스토크스 방정식은 정확한 해를 찾을 수 없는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지배방정식을 계산할 수 있을까요? 전산유체역학에서는 이 계산을 수행하기 위해 차분화 방법을 택했습니다. 차분화는 연속적인 함수나 데이터를 불연속적인 요소들로 변환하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차분화를 사용하면 편미분 방정식을 대수 방정식으로 변경할 수 있고 근사해 approximate solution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산유체역학의 발전 배경, 지배방정식, 그리고 그 지배방정식의 풀이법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이제 큰 틀에서의 전산유체역학은 이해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전산유체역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산유체역학은 전처리, 수치해석, 후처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전처리 단계에서는 유체 영역을 설정하고 meshing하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먼저 유동의 거동을 파악할 유체 영역을 설정합니다. 이 유체 영역을 적당한 크기의 셀들로 나누어 격자를 구성합니다. 이 과정을 meshing이라고 합니다. Meshing 과정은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과정이 왜 중요한지 간단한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점과 곡선이 있습니다. 이때 이 점을 사용을 해서 곡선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곡선은 유동 영역이고 점은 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점 두 개로 곡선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점 두 개만 사용했을 때 곡선을 전혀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점이 다섯 개인 경우, 여덟 개인 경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점이 많아질수록 곡선이 더 잘 표현됩니다. 즉, 점이 많고 적절한 위치에 있을수록 곡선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전산유체역학에 대입해 생각해보면 셀이 많고 적절한 위치에 있을수록 유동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동 해석을 수행할 대상의 적절한 격자 구성, 즉 메쉬 과정을 수행하면 이제 계산 단계인 수치 해석 단계로 이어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단계는 유체 해석에 적용할 해석 기법과 조건을 설정하고 계산을 통해 근사해를 구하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동 해석의 목적에 따라 엔지니어는 해석 기법과 조건을 설정합니다. 엔지니어가 설정해야 할 해석 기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석 종류입니다. 해석 종류에는 투디, 쓰리디 해석이 있고 또 시간 변화를 고려한 스테디, 고려하지 않는 transient를 설정합니다. 다음은 모델링입니다. 엔지니어는 난류나 중력 등 유동 해석에 추가되어야 하는 모델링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산 유체역학 계산에는 많은 수치기법이 사용되는데 엔지니어는 계산에 적합하게, 즉 수렴이 잘 될 수 있도록 수치기법과 그 기법의 허용 오차, 반복 계산에 대한 설정을 해야 합니다. 해석 기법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지니어가 설정해야 할 조건 중 하나는 경계 조건입니다. 경계 조건은 모사할 유동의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타당한 조건을 부여해야 합니다. 또 다른 조건으로 초기 조건이 있습니다. 시간에 따른 변화를 고려하는 해석인 비정상 해석을 수행할 때는 특히 정확한 초기 조건을 사용해야 합니다. 경계 조건이나 초기 조건 입력 시 물리현상과 동떨어진 부적절한 조건을 사용할 경우 해의 정확도와 수렴성은 크게 감소합니다. 이제 수치 해석의 목적인 근사해 계산에 대해 살펴보죠. 엔지니어는 전처리 과정에서 유체 영역의 메쉬를 생성하였고 수치 해석 단계에서 해석 기법과 각 조건들을 입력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입력한 설정에 따라 계산이 수행되는데 계산이 수렴되는 경우와 수렴되지 않고 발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렴이 되면 지배방정식의 근사해가 계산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발산한 경우에는 근사해 계산에 실패한 경우입니다. 근사해 계산에 성공한 경우에는 다음 과정인 후처리 단계를 진행하면 되고 발산, 즉 근사해를 얻지 못한 경우에는 이전에 설정했던 mesh, 해석 기법, 조건 등을 적절하게 수정하고 다시 계산을 진행해야 합니다. 수치 해석 결과가 수렴한 경우 다음 단계인 후처리 단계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 단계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치 해석의 결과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수치 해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 방법 중 사용자가 쉽게 유동현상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고 결과를 나타내면 됩니다. 이 예들처럼 유동의 흐름을 확인하고 싶은 경우 streamline과 vector plot을 사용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산유체역학을 통한 유동해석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실제 쓰리디 Experience Works의 전산유체 해석 role인 Fluid Dynamics Engineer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전자칩의 냉각 해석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 전처리 과정에서의 유체 영역 meshing 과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엔지니어는 해석 목적에 따라 구역별 셀의 모양과 셀의 크기를 설정하여 적절한 mesh를 생성합니다. 다음으로는 수치 해석 단계 중 해석 기법과 조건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해석 기법은 정상 상태로 설정하고 팬, 발열체 등 조건을 입력합니다. 조건 입력이 완료되었으니 시뮬레이션 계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계산된 결과를 사용해서 해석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산유체역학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쓰리디 Experience Works의 Fluid Dynamics Engineer role을 사용해서 실제로 간단한 전산유체역학을 경험해 보았습니다.